모니비즈 퀴즈예요. 오늘 모니비즈가 새로운 장난감, 아니 인형 연극을 준비했어요. 그 제목은 바로 동화 속 이야기 세상인데요. 그러면 그거 한번 보러 가보죠. 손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입을만 옷 좀 사려고 교복 같은 거 없어요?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공주님, 아, 공주님이란다. 근데 옷이 어딨지? 언제 어딨지?
여기 있어요.
아, 예, 죄송해요. 여기 옷이 있어요. 이거는 마네킹인데요.
마네킹 되게 좋다, 상태가.
네, 제가 이 옷을 판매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마네킹을 사가는 게 아니라 이 옷을 보고 싶으면 그 옷을 사가세요.
전 이걸 사갈래요.
네, 그럼 손님 안녕히 계세요.
비켜보세요. 잠깐만요, 저 언니 거예요.
네.
창피해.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놔주고, 슉.
네네네네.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여기 괜찮은 거 없나요?
아, 네. 이거 세트인데 그 옷하고 딱이다, 언니.
아, 그래요? 그럼 저거 주세요, 한번.
네, 알겠습니다.
아유, 예쁘겠네.
여기요, 포장해드릴까요? 안 그러면 그냥 옷 입고 집에 가실래요?
포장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슉슉슉.
감사합니다.
디디딩. 25,000원입니다.
네, 여기요. 그럼 갈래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 장사가 되게 잘 돼서 좋네. <laughs>
옷 한 번 더 봐도 되나요?
네, 좋아요. 제 옷이 이거 한 번, 이거 옷이 좀 남았거든요.
뭐 사지? 뭐 살까?
천천히 골라보세요.
저도 옷 살 거예요.
안녕하세요, 손님. 오늘따라 손님을 만나 되게 좋. 여기 마네킹 보시면 옷 있어요. 그 옷 좀 사고 싶으면 사세요.
우와, 이거 사고 싶은데요? 살갈게요. 이거 몇만 원이에요?
아, 근데 그 옷을 좀 벗기고 얘기를 하세요.
저 이 옷 살래요. 어? 뭐야? 저거 살 거예요!
옷을, 아, 어떡하지?
제가 사고 싶은데요?
곤란한 일이 생겼네.
제가 사고 싶은데요? 제가 사고 싶은데.
저기요. 그러면 결정을 하세요.
이 옷이 마음에 들어요.
그 손님, 누가 옷 사가셨어요?
모모나는 착한 애가 사갔어요.
아, 네. 이 마네킹은 창피하니까 치우겠습니다. 슉.
저 이 옷 살래요. 이 옷 진짜 원피스가 맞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모두들 안녕히 가십시오.
잠깐만요.
어때?
이거 한번 살래요.
네.
우리 친구가 요즘 따라 병이 걸렸는데 혹시 무슨 옷 같은 거 한 개 더 없나요?
아, 죄송하지만 옷은 선물해드릴 수가 없어요.
거예요.
왜냐면 옷을 다 샀기 때문입니다.
저기요.
네?
이거 말고 다른 옷 없나요?
아, 다 팔렸는데요.
네?
여기 옷이 되게 잘 나가는 곳이라.
어휴, 짜증나. 왜 꼭 이 옷가게에서만 사야 돼?
이 치마 팔아요.
그럼 갈게요. 그치만 제가 살게요.
네, 알겠습니다.
전 이거 살래요.
아, 네, 네. 다 사세요.
주세요. 나 저기요, 이것도 세트예요.
감사해요.
와, 세일이다! 여기 한 마리 더 왔댔지!
자, 그래서 이제 옷 파는 시간은 끝났고. 왜 이렇게 머리가 어지럽지?
머리가 어지럽지? 아, 여기가 어디지? 아우, 여기, 여기는
내 엉덩이 간지러운데. 저기 조화섬이라고 써졌어.
저기로 가보자. 배 타고 슝슝.
그래, 배 타고 슝슝. 그래서 배를 타고 갔다.
예! 아, 여기가 어디야?
조화섬을 오게 되었고. <laughs> 자, 이제 조화가 나타났습니다. 과연 조화 누굴까요?
여기 충전이, 어? 감히 내 집에 오는 거냐? 너희가 혹시, 너희는 누구냐? 이름을 말해라! 난 리샤라 그러는데 넌 누구야? 난 조아야. 이 열쇠를 찾으면, 내 집에서 열쇠를 찾으면 내가 보물지도를 주겠다, 지야. 열쇠 어딨어? 내 집에서 열쇠를 찾으라, 지야. 네.
응.
빨리 찾아라, 지야. 신경 쓴다, 지야. 우메, 지야. 엄청 많이 찾네, 지야. 이거요, 빠진 보물지도 주겠다, 지야. 예, 지야. 간다! 예, 간다! 재밌지?
야, 라푼젤.
설탕말로! 여기가 사탕마을인가? 지도를 봐야겠어.
아무래도 여긴 것 같아. 내가 지도를 볼게. 이차.
정말 짱이야.
슈, 슈. 이게 뭐야? 무슨 지도가 이렇게 커? 그러게. 봐봐. 여기 시작점, 여기 도착점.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여기 터널 입구를 지난 다음 설탕마을로 가는데?
일로 와봐! 저기 꼭대기야!
꼭대기까지 안 가.
어서 빨리 가자! 여기, 여기. 드디어 찾았다! 누나, 너 여기 있어봐. 이게 이 카페트야. 가서 조아한테 이거 만약 물어봐야지. 가자! 아, 덕분에 살았어. 고마워, 조아야. 어? 이거 우리가 가져가자. 그동안 많은 여행을 했다. 이제 이거 우리가 가져가도 되는 거지? 어? 블랙홀 도티! 어? 왜 내가 나오지? 저리 치워요!
한참 뭐야 돼? 어서 빨리 가야지. 그래서 조아는 없어졌고 리샤와 그리고 모모는 행복하게 조아섬에서 살았대요. 저리 꺼져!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이 내 생일이야, 얘들아. 축복해줄 거지? 그래서 이런 영상으로 내가 준비를 했는데, 구독자가 5,000명이 넘으면 우리 얼굴을 공개할게. 그러면 다들 안녕. 좋은 시간 돼.